오늘은 아침에 일어나니까 정전입니다. 기다려봐도 전기가 안 들어와가지고 보안이 철통입니다. 좀 번거롭습니다. 먼지가 앉아있네요.
오늘의 미션, 우측으로 갔더라면 영상이 좀 더 빠르게 진행될 것을 좌회전을 하게 됩니다. 아침부터 정전이 되니까 일어나도 할 수 있는 게 마땅히 없습니다. 그래서 세수도 안하고 저희 유튜브 채널이랄 것도 없는 곳에도 소중한 <laughs> 구독자분이 계시는데 몇 분 되지 않는 구독자분님들 중 한 분께서 공공공님 영상을 보시고는 저에게 그 사우나 추천을 해주시면서 한번 방문해서 영상을 올려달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좀 자유로운 영혼인데 딱 처음 구독자님으로부터 요청받은 미션이라서 특별히 그 임무를 오늘 마침 일요일이고 해서 수행을 해볼까 합니다. 혹시라도 공공공님 컨텐츠에 양해를 구합니다. 절대 모방하고자 하는 것은 <laughs> 아닙니다. 저도 그 채널 구독자로서 님의 소중한 정보에 따라 한번 체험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 사우나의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 영상을 반복해서 보기도 하고 공공공님의 사우나 영상에 달린 댓글도 검색해 보았지만 당연하게도 상세의 주소가 없어 이천사 도로와 사우나의 외관 사진을 참고만 해서 찾아 나서 봅니다. 그래서 먼저 저희 집을 기준으로 좌회전을 해서 찾고 있습니다. 이쪽 도로가 저에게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오토바이를 천천히 달리면서 혹시나 영상에 나온 건물이 있는지 조심스레 살펴봅니다. 저도 달리면서 찾는 게 바보스럽기도 합니다만 사람의 성격에 따라서 생면부지인 분에게 직접적으로 물어본다는 게 조금 어색해서 저희 불편을 감수해 봅니다.
아, 이쪽에 사우나가 하나 있는데, 어, 그분 영상에서 본 사우나 외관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여기 말고 가려고 했던데 그곳 사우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우나 찾으러 다니다 보니까 의외로 자동차 판매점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마티즈 한 대 정도는 있으면 좋겠는데 명확히 뜻한 바는 아니지만 현 코로나 시국 사정에 따라 캄보디아의 중기 정착 생활을 하려면은, 하지만 차를 살려고 하니 또 운전면허증도 교환 발급받아야 하고, 교환 발급받자니 또 거주 확인서도 돼야 되고, 일단 현지 면허증 발급부터 하고 나서
누가 이 사랑을 모르시나요?
아무리 살펴보면서 와도 이쪽 길에는 없는 듯 합니다. 리턴해서 반대쪽 저 멀리로 가서 찾아보아야 할 듯 하네요.
돌고 돌아 가는 길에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Hôm ấy anh đi, mình với mình chưa quen, tình nhưng chưa thành tên, đôi ta đều biết rằng.
한국에서 접촉사고 한번 내본 적 없는 베테랑 조심 운전자이지만 여기 사거리에 오면 공포심을 느낍니다. 왜냐고요? 한번 보시죠. 위반자 잡으려고 제가 두 번 잡혀보았는데 전날 밤 끄지 않은 전조등이 자동으로 켜진 채로 운행할 때가 많기에 그래서 공포심을 느낍니다. 또 뭐 잘못한 거 없는지. 이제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진작에 저쪽 방향부터 <laughs> 가보는 건데 싶네요.
이천사 도로가 니은자로 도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십 도 꺾이는 지점을 지나면서 영상 속 사우나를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맛있게 숯불에 구워 파는 곳으로 보여서 아침으로 하나 사먹고 갈까 말까 망설입니다. 먹고 싶지만 일단 미션부터 수행하자 판단합니다.
미련 때문에, 미련 때문에, 미련 때문에.
누굴 못 찾겠다? 꾀꼬리 못 찾겠다.
자동차 매매 상사도 상당히 많은 곳인 듯하고 이점에서 그 사우나 건물이 나올 만도 한데
아, 찾으면 안 되는데.
순간 느낌이 옵니다. 시각적으로 저 멀리 왼쪽 이 층 건물로 보이는 게 좀 신축 건물인 듯 합니다. 저곳일 듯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쉽게 찾았습니다. 못 찾고 헛걸음할까봐 우려했었는데
사우나? 네. <laughs> 음. 각종 약초 같은데 꽃잎인가? 아, 커피,
Where you go?
스파,
Steam. Yeah.
사우나?
To start ten o'clock.
ten o'clock. ten minute wait.
Yeah.
<laughs> 아니야. 오케이. 아침 열 시부터 하는 것 같습니다. 아침 열 시.
한국의 목욕탕 문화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콜라를 하나 사 먹을까? 볶아, 볶아 모이. 네. 콜라를 하나 먹으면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팬티를 이 바지로 냉탕인 것 같고, 이 사우나가 여기 오케이. 어, 좋습니다. Good, very good. 아, 이 정도면은 나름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아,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좋은데. 이야, 프놈펜에 이런 휴게, 휴식 공간이 있다는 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분 유튜브 따라서 여기 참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습도는 사십오 퍼센트 정도. 거의 한국의 동네 괜찮은 목욕탕. 땀이 좀 많이 납니다. 이제 조금 이따 샤워를 좀 하고 온탕에 들어가서 좀 피로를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직원인데 이 사우나 할 때는 저 소금을 몸에 바르라고 설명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우, 온도가 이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데는 말고. 아, 여기는 샤워 시설. 일단 샤워를 좀 하겠습니다. 여기가 온탕 같던데. 여기 들어갈까? 얘는 뭐고? 아, 얘는 <laughs> 냉탕. 아, 물이 참 많네. 생각보다 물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온탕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참고로 요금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팁에 따라 유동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목욕비, 마사지 요금, 팁, 정확히는 모르지만 대략 팔 불에서 십 불 이내로 나올 것 같습니다. 저희 경우 목욕비, 풋마사 한 시간, 이 인실 이용하고 팁 이 불, 그래가지고 총 구 점 칠오 불 정도 계산했었습니다.
이 정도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지난번에 작년인가 저쪽 프놈펜 시내 쪽에 있는 사우나 한번 갔었는데 거기는 다 건물이 다 비슷해가지고 실망하는 바람에 프놈펜 사우나 잘 안 갔었는데 여기 와보니까 상당히 물도 깨끗하고 시설도 새로 해가지고 조금 깨끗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옆에 냉탕, 진한 냉탕, 와, 오, 상당히 낮은 것 같습니다. 아, 어, 어, 아, 정신이 번쩍 다리 힘이 쫙 풀리네. 냉탕에 한번 들어갔다 보니까, 아, 아, 네. 어. 물도 생각보다 상당히 깨끗해가지고 물이 정말 깨끗합니다.
사우나, 스파, 마사지 등 복합 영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스파는 오늘만 그런 건지 오전 열 시에 오픈을 하네요. 덕분에 일찍 온 저는 혼자 독탕으로 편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자유롭게 촬영도 가능한 것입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님의 제안에 고분고분하게 따른 저희 복이라고 봐야겠죠.
아, 좋다.
Ôi massage.
No oil.
No massage.
아,
Foot massage.
아,
Foot massage.
예. 아, 예.
ជើង ហ៎
응?
កាសៀសោភ្ញៀវដប់បីលើទីទៀតកាសៀទូបានហើយកាសៀ
어.
룸? 어. 아. 어?
V I P.
뭐, 어떤 거? 아, 단체로 하는 데도 있고. 아, 이것도 있고, 브이아이피.
អឺបងញ៉ាំតែទឹកកកអឺនិងតែក្តៅ
អត់ជិះចេះនិយាយខ្មែរទៅ
ខ្ញុំចេះចេះហ្មង
អឺ
និយាយខ្ញុំអត់តែទឹកក្តៅនិងតែគល់ស្លឹកគ្រៃ
뭐, money?
គល់ស្លឹកគ្រៃ អត់ចេះទេ
응? <laughs> No problem.
No.
뭐, 뭐.
សុំមើលសោដៃ ដប់បី អូខេ
응. 아. <laughs> 네.
ចា
여기는 아마 조금 비싸다고 설명하는 것 같은데 뭐라고 말하는지 정확히는 못했습니다. 저도. 여기 단체로 하는 데가 있고 여기 이 인이 사용할 수 있는 마사지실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시설은 깔끔합니다. 십여 명 이상. 여기는 이 인실, 삼 인실도 있고 여기는 삼 인실, 여기는 이 인실. 여기서 풋 마사지 한번 받고 가겠습니다. 네.
សួស្តី
열 시 오십 분인데 열 시에 와가지고 한 사십 분 정도 사우나하고 마사지는 풋 마사지로 선택해가지고 한 시간 마사지 하는 것 같습니다. 더 촬영하고 싶은데 배터리가 없습니다. 배터리가.
아이고, 별짓을 다 합니다. 돈을 안 가져와가지고 집에 와서 빠꾸 해가지고 돈 지갑 가지고 와가지고 계산하고 갑니다.
원래 토요일 계획이 파일린에서 돌아온 젊은 친구 만나는 일상을 남겨볼까 했었는데 소중한 구독자님께서 바라시는 대로 주말을 통째로 사우나 방문기 편집한다고 보냈습니다. 입출국이 자유로울 때까지 프놈펜에서 정착해가는 과정에서 일월 어느 날 주말의 일상을 기록으로 남겨봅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영상임을 알기에 보아주신 분께는 죄송함과 감사하다는 말씀을 함께 전합니다.